사역지인 시온성교회에서 전도팀을 맡아 사역할 때 경험했던 일인데요. 1년에 두 차례 전도 축제를 하면서 사람들을 초대해서 복음 전하고 또 식사와 선물로 섬겼습니다. 그때마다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와서 복음을 듣도록 주님이 역사하셨는데요. 그럼에도 매년 사람들을 초대해서 복음 듣게 하는 일은 쉽지 않았습니다. 제가 그러던 중에 제가 사역한 지 3년쯤 후부터 교회가 마을 목회라는 걸 시작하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동네 주민센터와 협의해서 마을에 도움이 필요한 독거노인들을 100여 분 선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에게 주 1회에 두 가지씩 반찬을 직접 성도들이 만들어서 나누어 주었어요. 그리고 토요일에는 남자 성도들을 중심으로 나와서 마을 청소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전도가 훨씬 쉬워졌어요. 독거노인들의 생일날에는 소고기 미역국을 끓여다 드리고 케이크와 이제 방문해서 카드를 써드리고 기도하고 복음 전했거든요. 그러면 어떤 분들은 정말 자기가 생일상을 받아본 게 언젠지 모른다면서 눈물을 흘리고 또 복음을 전하면 개인적으로 몇몇 분들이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또 반찬을 받으시는 많은 분들이 전도 축제에 초대하면 기꺼이 참석해서 복음을 듣고 교회에 등록하는 사람들이 점차 생겨났어요. 그러니까 교회가 평소에 이웃에게 선을 행하니까 그들의 마음이 열려져서 복음 전할 때 더 쉽게 잘 받아들이게 된 것이죠. 이것은 너무 당연한 일이죠. 선을 베풀면 받는 사람의 마음이 열리는 것은 당연한 이치입니다. 마음이 열려야 우리가 전하는 복음이 들려지고 받아들여집니다. 이처럼 선행은 복음 전파에 매우 효과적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복음 전하기 위해서만 선을 행하는 것은 아니죠. 선행은 그 자체로 귀하고 아름답습니다. 우리는 선하신 주님의 자녀로서 선을 행하며 사는 것이 마땅합니다. 우리 교회가 올해는 주님의 향기로 살기 위해서 성령의 9가지 열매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지요. 오래 참음과 온유에 대해서 두 가지 앞서서 들었고요. 오늘은 양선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이 주보에 첫 번째 귀절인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 우리 다시 한번 소리내서 읽어봅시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네, 우리 마음의 안에 와 계신 성령님의 다스림 안에서 양선의 열매를 맺기를 사모하면서 선하신 주님의 향기 양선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양선을 국어사전에서 살펴보면 어질양 착할 선, 어질고 착한 거예요.
영어로는 goodness이고요. 히브리어로는 여러분들이 잘 아는 토브예요. 토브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창조 때부터 나타낸 게 토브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원어들을, 그러니까 헬라어는 말하지 않았지만 원어를 종합해 보면 양선은 좋음, 착함, 선함입니다. 그러니까 선한 성품과 그 선한 성품에서 나오는 착한 행동을 함께 일컬어서 양선이라고 말해요. 그런데 양선은 자비, 앞에 있는 자비하고 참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자비와 양선은 둘 다 다른 사람에게 선을 베풀고 선을 행하는 것으로 나타나거든요. 그런데 이 둘의 본질은 달라요. 자비는 kindness인데요. 상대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에서 나오는 거예요. 자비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상황이나 필요를 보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일어나서 그에게 유익하게 하기 위한 사랑의 행동을 하는 것이 자비입니다. 그런데 양선은 다른 사람의 상황이나 필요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요. 내면에 있는 선함으로, 내면에서 나오는 선함 때문에 선한 행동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양선이 더 어렵죠. 양선은 노력해서 나오는 게 사실 아니고요. 한순간에 이룰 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에는 안타깝지만 선한 것이 없거든요. 거기 로마서 7장 18절 두 번째 귀절 참조 귀절에서 같이 읽어봅시다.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네, 바울의 고백이면서 탄식입니다. 선을 행하기를 원하기는 하는데, 선하고 싶은데 내 속에는 선한 것이 없기 때문에 선을 행하지 못하는 것이 우리의 실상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양선은 더더욱 하나님께로부터만, 성령께로부터만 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령이 충만해야 우리를 통해 선함이, 양선이 나올 수 있어요. 양선은 오직 성령의 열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양선의 열매를 맺으려면요, 먼저 하나님의 선하심을 깨닫고 그 선하심을 맛보아 알아야 돼요. 내가 선하심을 맛보아 알아야만, 그 하나님의 선으로 채워져야만 선하심이 나올 수 있는 것이죠. 양선, 선함은 하나님의 대표적인 성품이에요. 우리 성도님들은 성경 많이 읽어서 아시겠지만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구약의 많은 말씀이 하나님께 감사 찬양을 하고 하면서 첫 번째 제목이 뭐냐면 하나님의 선하심을 감사하고 찬양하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들 창세기 1장에 창조의 역사에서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성품도 토부잖아요. 선하심이잖아요.
모든 창조 세계와 하나님의 말씀이 그 무엇보다도 우리의 하나님의 선하심을 보여주면서 선포하고 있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5장의 산상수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셔요. 하나님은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똑같이 비춰주신다. 하나님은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똑같이 내려주신다. 그러면서 우리 보고 그 하나님 닮으라고 하시잖아요. 이것이 창조 세계 속에 나타난 우리 하나님의 선하심입니다. 얼마나 선하셔요. 그러니 우리가 양선, 선함의 열매를 맺으려면 선함 그 자체이신 우리 하나님의 선하심을 깨닫고 맛보아 알아야 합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라는 말씀대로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 본문인 시편 119편 68절 본문은 오늘의 말씀에 있죠. 같이 읽어봅시다. 주는 선하사 선을 행하시오니 주의 율례들로 나를 가르치소서. 아멘. 우리 주님은 선하십니다. 선하셔서 선을 행하세요. 그러니까 주님의 선하심이 어떻게 나타나냐면 선을 행하심으로 나타나지는 거죠. 양선은 이런 거예요. 선한 품성과 그 선함에서 나오는 선한 행동이 다 양선이에요. 선한 마음은요, 적극적으로 선을 행하게 합니다. 그러니까 그 선함이 적극적인 선행으로 착한 행실로 나타나는 것이 양선이에요. 자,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선하셔서 선을 행하시는데 어떻게 적극적으로 우리에게 선을 행하셨는지 우리 시편 86편 5절 세 번째 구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주는 선하사 사죄하기를 즐거워하시며 주께 부르짖는 자에게 인자함이 후하심이니이다. 아멘. 주님은 선하셔서 우리들의 악하고 추한 죄들을 사죄해 주기를 즐거워하신다고 말씀하세요. 죄를 사해 주시는 것만도 놀라운데 사하기를 즐거워하신다. 참 놀랍지 않습니까? 주의 선하심은 이처럼 넘쳐서요, 우리에게 적극적으로 선을 베풀어 주세요. 그분의 선하심은 우리의 죄를 억지로 겨우 사해 주시는 것이 아니고요, 즐거워하시면서 우리를 사죄해 주세요. 주님의 선하심은 이렇게 적극적으로 우리에게 선을 행하십니다. 자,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내게 잘못한 사람의 죄를 용서해 주기를 즐거워할 수는 없어요. 도리어 그 사람이 벌을 받았으면 속이 시원할 것 같은 게 우리 마음이잖아요. 우리는 그런 악한 본성이 있습니다. 우리 속에는 선한 것이 없어요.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우리는 겨우 할 수 없이 용서해요. 받은 용서가 있기 때문에 용서를 안 하면 불편해서 못 살거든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용서하는 게 우리들이잖아요. 그런데 주님은 거룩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죄악을 차마 볼 수 없는 분이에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간극은 너무나도 큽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지극히 선하셔서 우리의 모든 추악한 죄들을 사해 주기를 즐거워하세요.
주님께서 이렇게 적극적으로 우리에게 선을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는 그 선하심으로 베풀어 주신 모든 은혜를 풍성히 날마다 누리며 살고 있는 줄 믿습니다. 이처럼 크고 영원하신 하나님의 선하심에 대해서 날마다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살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86편 뒷부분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주께 부르짖는 자에게 선하셔서 주께 부르짖는 자에게 인자함이 후하시다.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이 다윗이 선하심을 맛보아 알라 그렇게 말하면서 그가 우리에게 그렇게 권면해 주면서 간증을 했어요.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려면 너의 삶에 곤고함이 찾아왔을 때 주님께 피하라는 거예요. 주께 부르짖어 봐라. 그렇게 곤고한 중에 주님께 피하여서 부르짖으면 하나님이 모든 환난에서 건져주신다. 그렇게 간증을 하면서 우리 보고 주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라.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려움 중에 힘써 주께 나가 부르짖어 기도하면 하나님의 선하심을 반드시 경험하게 되는 거죠. 후한 인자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를 넉넉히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이처럼 주님의 선하심은요, 말씀 곳곳에서 선포되고 증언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선하심에 대해서 기록된 말씀은 너무나도 많습니다. 이 복된 말씀들을 믿고 순종하심으로 우리 하나님의 선하심을 날마다 맛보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자, 그럼 주님의 선하심이요, 우리의 일상생활에 어떻게 날마다 작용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잘 아는 로마서 8장 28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네, 아멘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들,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우리들에게는 모든 일이 다 선이 되도록 하나님이 주관하고 계시는 거예요. 모든 일은 당연히 좋은 일만이 아니라 힘들고 안 좋은 일, 어려운 일까지도 다 합력하여 선이 되도록 우리 하나님이 그렇게 다스려 주십니다. 어떻게 이 진리를 믿을 수 있습니까? 어려움의 한 복판에 있을 때 그 어려움까지도 다 합력하여 선이 될 것이라고 믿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삶을 주관하시는 절대 주권자이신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절대적으로 우리에게 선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이 진리를 믿을 수 있습니다. 케냐 선교사님이 들려준 이야기인데요. 케냐 성도들은 자주 이렇게 외친대요. 목사님이 God is good 이렇게 먼저 선창을 하면 성도들이 all the time 그렇게 하고, 이번에는 목사님이 all the time 그러면 성도들이 God is good 이렇게 외친대요. 습관적으로. 늘 그렇게 예배 때마다 외치는데요. 이런 외침을 들으면서 선교사님은 항상 뭉클한 감동을 받았다고 해요.
왜냐하면 그들은 한 끼 식사거리도 없을 만큼 가난하게 살고 있음에도 하나님은 항상 선하시다고 외치기 때문에 늘 감동을 받는다고 그렇게 간증하는 걸 들었습니다. 정말 듣기만 해도 가슴이 뭉클하더라고요. 당장 한 끼 식사거리가 없는데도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님의 절대적인 사랑을 신뢰하면서 주님은 항상 선하다고 외친다는 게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우리도 이들처럼 주님은 내게 항상 선하십니다. 이렇게 고백하며 선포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또 선하신 주님께서는 우리를요 선한 일을 위해서 새롭게 창조해 주셨어요. 급기야는 우리가 선한 일을 위해 살도록 새롭게 창조해 주셨다는 거예요. 자, 에베소서 2장 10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네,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우리 속에는 선한 것이 없잖아요. 선함을 원하지만 행할 능력이 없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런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해서 선한 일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새롭게 창조해 주셨습니다. 예수님 믿고 거듭난 우리들은 이제 선을 행하며 살 수 있게 된 것이죠. 이 일은 하나님이 전부터 예비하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 안에 성령님을 보내주신 거예요. 우리 안에 오신 성령님께서 우리의 생명의 능력이십니다. 이제 우리는 성령의 능력 주심으로 선한 일을 행하며 살 수 있어요. 성령께서는 먼저요, 하나님의 말씀을 밝히 깨우쳐 주셔서 무엇이 선한 일인지, 하나님이 어떤 선한 일을 행하기를 원하신지 가르쳐 주시고요. 그 선을 행하고자 하는 열망을 주십니다. 소원을 주세요. 하나님의 소원이 내 소원이 되게 만드시죠. 그리고 실제 그 뜻을 행할, 그 선을 행할 능력도 부어주신 것입니다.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선한 일을 행하며 살도록 새롭게 창조해 주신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시다. 구원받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목적은 우리가 선을 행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 선하신 목적을 따라 성령 안에서 양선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야겠습니다. 원래 우린 나밖에 모르고 내 욕심을 따라 허망한 인생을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우리들이잖아요. 나밖에 모르고 나만 위해 살면 하나님 앞에 갔을 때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그런 우리에게 선한 목적을 두고 계시다는 것, 그렇게 일하고 계시는 그 선하신 주님 앞에 감사하지 않을 수 없어요. 우리를 보배롭고 존귀한 주님의 자녀로서 선을 행하며 살게 하시려는 그 뜻, 적극적으로 우리에게 선을 행해 주신 게 바로 재창조해 주신 거예요. 주님 안에서. 이 선을 행하며 살도록 지어주신 은혜에 감사하면서 우리 모두가 양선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럼 양선의 열매를 맺으려면 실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앞에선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라고 하셨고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선하심을 묵상했는데요. 구체적으로 무엇을 해야 하냐면 우리는 모든 이에게 실제로 착한 일을 하되 그렇게 착한 일을 행하며 살아야 되는데요. 낙심하지 말고 계속해야 한다는 거예요. 자, 잘 알고 있는 갈라디아서 6장 9절 10절 본문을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아멘. 너무 선명한 말씀이죠. 근데 이 갈라디아서 6장 9절 앞에가 8절이잖아요. 8절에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둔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우리 보고 성령을 위해 심으라 그러면서 9절에서 선을 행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선을 행하는 것은 성령을 위해서 심는 것이죠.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거두는 것입니다. 양선은 이처럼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고요. 그 열매는 때가 되면 반드시 거둔다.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왜 이런 말씀을 하시겠어요? 우리가 선을 행한다고 바로바로 열매가 나타나지 않잖아요. 열매가 나타나기는커녕 헛수고 같은 그런 때도 많아요. 주의 일을 하면서 그런 걸 많이 경험합니다. 그러니까 낙심하고 지쳐서 포기하고 싶을 때가 오는 것이죠. 그럴지라도 포기하지 말고 계속해서 선을 행하면 하나님이 다 기억하셨다가 때가 되면 열매를 거둔다. 그렇게 약속하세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약속을 믿고 믿음으로 기회가 있는 대로 모든 사람에게 착한 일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내게 주어진 기회의 때에 모든 사람에게 열심히 선행의 씨앗을 뿌려야 하는 것이죠. 언젠가는 착한 일을 하고 싶어도요, 할 수 없는 날이 찾아옵니다. 건강이나 여건이 안 돼서 또는 나이가 많아서 이렇게 기회가 사라지는 날이 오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기회가 주어졌을 때 모든 사람에게 적극적으로 착한 일을 해야 하는 것이죠. 특별히 믿음의 가정을 생각하고 믿음의 식구들에게 더 선을 베풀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교회 공동체에 속한 우리들은 주 안에서 한 가족이니까 먼저 섬기는 것이 마땅합니다. 엊그제 제가 대전에 있는 성심당 빵집 이야기를 기사에서 읽었어요. 우리 은영이가 대전에 가면 가끔 성심당 빵을 사오거든요. 근데 단일 빵집으로 작년에 최대 가장 많은 영업이익을 냈다면서 불황인데도 전년 대비 52%의 매출이 늘었다면서 대기업의 빵집과 실적을 비교해서 이렇게 기록해 놨어요. 대단하다고 그렇게 기록됐는데 빵을 사려고 늘 줄 서는 사람들의 사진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러면서 이 빵집은 1956년에 대전역 앞 찐빵집에서 시작했는데 처음부터요, 당일 팔고 남은 빵은 지역에 기부해 왔대요. 그래서 지금은 한 달에 나누는 빵의 규모가 4천만 원어치, 그러니까 1년에 4억 8천 원어치를 기부한다. 그러면서 그 기자가 이렇게 쓴 거예요. 불황에도 소비자의 지갑을 열게 하는 원인은 성심당의 경영 철학으로 꼽는다. 처음부터 돈을 벌기 위함이 아닌 나눔을 위해 빵을 굽는다는 확고한 나눔 경영 철학으로 지금까지 지역사회에 공헌하고 있다. 이렇게 소개되어 있었습니다. 우리가 그 사람의 내면은 모르지만 일단 드러나는 현상을 보면 아, 나누며 사는 것이 그곳을 복되게 하나 보다. 그런 생각을 제가 하게 됐어요. 누군가에게 조건 없이 선을 행하면 때가 되면 거두리라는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예요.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선을 실천하는 사람은 반드시 열매를 맺습니다. 전도서 11장 1절이 그걸 증언해요. 자, 전도서 11장 1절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전도서 11장 1절을 제가 안 보내드렸나 봐요. 제가 읽어볼게요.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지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그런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내 떡을 누군가에게 허비하는 거죠. 물 위에 던진다는 건 허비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주권자이신 하나님이 보시고 여러 날 후에 도로 찾게 하신다. 보상해 주신다. 그런 말씀이에요. 실제 누군가를 위해서 선을 행하면 언젠가는 반드시 열매를 보게 됩니다. 때가 이르면 거두는 것이죠. 그러니까 당장 결과가 안 보인다고 해서 낙심하고 포기하지 말고 지속적으로 선을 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양선을 실천하는 것은 알고 보면 내게 큰 복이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착한 사람이라고 칭찬해 주는 사람이 있는데 그가 바로 사도행전에 나오는 바나바잖아요. 네, 바나바 사도행전 11장 24절은 같이 읽어봅시다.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네, 바나바가 착한 사람으로 살게 된 것은 그 말씀을 잘 보십시오. 성령과 믿음이 충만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가 성령과 믿음이 충만하기 때문에 착한 사람이고, 그러니까 우리도 착한 사람, 양선의 열매를 맺으려면 성령 충만해야 성령 충만의 결과로 양선의 열매가 나오는 것이죠. 제가 이 바나바에 대해서 설교를 한번 한 적이 있잖아요. 여러분들 바나바의 착한 행실 여러 가지를 소개했었는데 가장 대표적으로 기억나는 게 저는 사도행전 4장에 나오는 바나바가 초대교회에 자기 밭을 팔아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는 이야기예요. 그렇게 그의 선행이 소개됩니다. 그때부터 그는 위로의 아들이라고 바나바라는 이름을 얻게 되는데요. 자기 재산을 팔아서 교회 공동체를 위해 내어준다는 것은 성령이 역사하시지 않고는 생겨날 수 없는 일이잖아요. 바나바는 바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성령 충만할 때, 성령과 믿음이 충만할 때 실제 양선의 열매를 맺어서 어디서나 그리스도의 향기로 살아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이제 끝으로 우리는 서로서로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면서 함께 선을 행해야 합니다. 자, 히브리서 10장 24, 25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네, 착한 행실, 선행을 하며 사는 것도 혼자서는 금방 한계가 와요. 교회 공동체 속에서 서로 서로 사랑을 실천하고 선을 행하기를 격려해야 하는 것입니다. 선행도 함께 할 때 훨씬 효과적이고 지속적으로 하게 돼요. 그래서 교회마다 디아코니아라는 부서가 있어요. 디아코니아가 봉사팀이거든요. 그러니까 반찬 나눔이라든지 반찬 나눔, 또 어려운 사람을 정기적으로 방문하는 팀이 있어서 섬기는 일을 지속적으로 함께하는 거예요. 이처럼 우리가 양선의 열매를 맺으려면 서로 돌아보면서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면서 함께 가야 하는 거예요. 그래야 효과적으로 지속적으로 착한 일을 하며 살 수 있습니다. 지속해야 인격이 되는 것이죠. 지속해야 인격으로 자리 잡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도 함께 선행, 봉사에 힘쓰길 원합니다. 처음부터 그런 마음은 있었지만 사실 여력이 없었던 거죠. 물질로만 조금씩 선행을 할 뿐이었는데요. 기도하면서 우리의 섬김을 필요로 하는 곳을 찾아가서 힘써 섬기다 보면 선행을 하는 것이 자연스럽게 우리의 인격이 될 것입니다. 앞에서 소개한 시온성교의 반찬 나눔 사역도 처음 시작할 때는 봉사자들을 모집했어요. 성령의 감동을 받은 사람들이 자원함으로 하루를 종일 내서 반찬 시장 보는 것부터 다 만들어서 이제 그렇게 반찬 만드는 수고를 함으로 어려운 이웃을 지금까지도 섬길 수 있는 거예요. 혼자 했다면 그렇게 오래 못할 텐데 성도들이 함께 하니까 계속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수고하고 헌신하는 사람들은 큰 보람과 기쁨을 느끼면서 실제 전도의 열매도 함께 맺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도 성장해감에 따라서 섬김이 필요한 곳에 우리의 시간, 몸, 물질, 재능을 들여서 실제 나눔으로 양선의 열매를 맺는 공동체로 주님께 큰 영광 돌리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정말 선하신 분이잖아요. 선하셔서 항상 우리에게 적극적으로 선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창조하신 모든 자연을 통해서 구속의 은총을 베풀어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날마다 우리에게 선을 행하고 계세요. 그리고 그 선하신 주권으로 우리들에게 우리의 실수와 잘못으로 일어나는 모든 일까지도 우리에게 선이 되도록 바꾸어 주시는 참으로 선하신 아버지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선한 일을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거룩한 뜻이 있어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선한 일을 위해 살도록 우리를 새롭게 지어주셨으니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는 성령을 따라 마땅히 선을 행하며 살아야 합니다. 양선이 인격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성령과 말씀 안에서 내가 오늘 누구에게 착한 일을 실천하며 살아야 하는지 기도하시면서 주의 깊게 살펴보고 실제 양선을 행하며 살아갑시다. 또한 우리 교회가 양선의 열매 맺기를 사모하면서 서로 적극적으로 격려하고 행하는 자리로 나아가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